자하의 거보제하여 문정한데 자왈 무욕속하며 무견소리니 욕속즉 불달하고 견소리즉 대사불성이니라. 자하가 거보 땅의 읍제가 되어서 정사를 묻자 공자가 말씀하였다. 속히 하고자 하지 말며 작은 이익을 보지 말아야 하니, 속히 하고자 하면 달성하지 못하고 목표를 이루지 못한단 말이에요. 작은 이익을 보면 큰 일을 이루지 못한다. 거보는 노음명이라 욕 사지 속성이면 즉 극거 무서하여 이반 불달이요. 견 소자지 위리면 즉 소취자 소하고 이 소실자 대의니라. 거보는 노나라 읍의 이름이다. 일이 빨리 이루어지고자 하면 급하여 순서가 없어서 도리어 이루어지지 못하고, 작은 것이 이익이 됨을 보면 성취하는 것이 적고 잃는 것이 크게 된다. 지금 우리가 소탐 대실, 작은 것을 탐하다가 큰 것을 잃는다. 정자왈 자장 문정한데 자왈 거지 무건하며 행지 이충이라 하시고, 자하 문정한데 자왈 무욕속하며 무견소리라 하시니, 자장은 상과고이 미인하고 자하지병은 상제 근소라. 고로 각이 절기지사로 고지하시니라. 정자가 말씀하였다. 자장이 정사를 묻자 공자가 말씀하시기를 마음에 두기를 게을리하지 말게 하며 행하기를 충성으로 써는 것이다 라 하셨고, 이건 앞에 보이거든요. 자, 자하가 정사를 묻자 공자가 말씀하시기를 속히하고자 하지 말며 작은 이익을 보지 말라라고 하셨으니, 자장은 항상 지나치게 높아서 인하지 못하였고, 자하의 병은 항상 가깝고 자금에 있었다. 그러므로 각각 자기 몸에 간절한 일을 가지고 구해주신 것이다.